KT 위즈에서 이종범 코치의 충격적인 퇴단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33년 인연을 가진 이강철 감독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많은 팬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종범 코치는 시즌 도중 예능 프로그램 참여를 위해 팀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과연 그가 예능 감독으로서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을까요? KT 구단은 이종범 코치가 퇴단을 요청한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의 결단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종범 코치는 해태 타이거즈 시절부터 이미 전설적인 선수였습니다. 그의 경력과 성과는 그 누구에게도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KT 위즈 팬들은 이종범 코치의 떠남에 대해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가 팀을 위해 남긴 흔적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이강철 감독과 이종범 코치의 오랜 인연이 이렇게 끝나버릴 줄이야. 팬들은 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궁금해합니다. 이종범 코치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위한 발걸음을 떼려는 순간 KT의 시즌 중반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팀의 사기와 위기 속에서도 KT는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5강 경쟁에 남았습니다. 이종범 코치의 빈자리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과 팀에 대한 의무, 이종범 코치의 결정은 과연 올바른 선택이었는지 많은 이들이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종범 코치의 갑작스런 퇴단과 그로 인해 변화된 KT의 상황, 앞으로 KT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기대와 우려가 교차합니다.